네, 안녕하십니까. 의리 장입니다. 지금 대통령실은 지금 이렇게 시간을 보낼 이유가 없습니다. 진상조사까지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텔레그램이 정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빨리 김남국 비서관을 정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아주 매몰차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김남국 씨는 더 이상의 이제는 대통령실에 얼쩡거려서는 안 됩니다. 이분 때문에 지금까지 민주당과 대통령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고 이런 경솔한 행동 때문에 김남국 씨는 더 이상 정치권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벌써 두 번째나 핸드폰을 가지고서 장난치다가 지금 걸린 거 아닙니까? 이런 분이 더 이상 어떻게 더 큰 정치를 하겠어요? 자기 핸드폰 하나 관리를 못하고 이렇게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에 이런 아픔을 주는 사람과 어떻게 정치를 하겠습니까? 신뢰의 문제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을 우리가 믿고서 같이 정책을 나누고 일을 하겠습니까? 김남국 씨를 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 대통령실은 오늘이라도 당장 해임 절차를 밟으십시오.